안녕하세요. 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MBTI 옷장심리 오늘의 OOTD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 수목원에 이렇게 왔는데요. 꽃이 이렇게 있는 게 물도 있고 막 봄이 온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온실입니다. 그래서 좀 화려한 화면을 오늘 찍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2월 말 3월이기 때문에 이제 코트도 벗고 롱패딩도 벗고 이제 뭘 입을까, 이제 아우터에 대해서 좀 고민하실 텐데 제가 좋아하는 니트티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니트티는 이렇게 오버사이즈 H&M 제품인데요. 이거는 이제 약간 지금 계절에 3월 초에 입으면 좋게끔 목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따뜻하고, 그다음에 이렇게 결이 되게 이렇게 성기게 이렇게 니트가 짜졌어요. 그래서 이게 꽈배기는 아닌데 거의 꽈배기처럼 이렇게 짜 있어서 이너로 입기는 어렵고 아우터로 입어야 되는데, 약간 모카골드 이렇게 맥심 선전에 나올 것 같은 이 니트, 가디건이나 니트, 이거는 편안함을 주는 특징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ENFP, MBTI에서 편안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니트를 좋아하는데, 니트를 입는 방법으로 이제 오늘 요거는 좀 약간 크롭 기장인데 밑에 이렇게 흰색을 덧대서 입었고요. 아래 이제 스트레이트 핏으로 청바지를 입었어요. 청바지는 되게 좋은 게 기장을 맞춰서 접어서 입을 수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추워서 제가 히트텍을 아래에 청바지 입었고요. 청바지에 기모가 같이 있는 것도 있지만 주로 저는 기모가 없는 걸 사서 히트텍으로 이렇게 추울 때는 같이 입고 아니면 얘만 입을 수 있게, 그래야 가성비가 좋고 오래 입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진한 그레이에다가 블루를 매치하는 이런 조합을 해봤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제 계절이 점점 옷이 밝아지고 얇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그레이 니트티 마지막으로 3월 둘째 주 정도까지 입지 않을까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요. 그래도 이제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노란색 이거 캡 모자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. 이거는 모자가 이렇게 약간 파스텔 톤일 때 더 잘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파스텔 톤 모자를 써봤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이 플랫 슈즈를 신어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부츠나 운동화를 많이 신는데 조금 여성여성한 느낌이 더하는 플랫 슈즈. 예, 플랫 슈즈로 오늘은 조금 feminine한 컨셉과 스포티한 컨셉을 믹스 매치 해보고, 마지막으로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는 체인 퀼팅백으로 크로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MBTI 옷장심리 ENFP 편안한 룩, 그러면서도 여성스럽고 로맨틱한 룩 이렇게 매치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